야, 근데 <laughs> 내가 아까 자전거 탔거든?
어.
자전거 잠깐 탔는데 자전거로 설사 밟은 것도 로또 사야 됨?
사람 똥이야?
어, 쉣. 아, 몰라. 사람이 길에다가 설사를 하진 않았을 거 아니야.
야, 오늘 이 영상이 잘 찍힐 거라는 그건가 봐.
오, 야, 야. 벌써 이 기관지가 씻겨나가는 느낌 뭔지 알지? 이거 보이시죠? 이 나뭇잎인 척하는 쓰레기? 개또. 야, 이게 컨트롤하기가 쉽지 않네. 약간 게임 처음 하는 느낌 뭔지 알지?
어디서 똥냄새 난다.
나한테 하는 거 아님? 야, 씨.
어,
호박엿을 먹고 여기다가 버려놨어.
누구냐.
누구냐?
나와라.
나와라. <laughs> 뭐야, 이거. 야, 아, 잠깐만, 이거 똥? 아씨, 되게 찝찝한데? 나 비닐장갑도 가져올걸.
나 밥 먹을 비닐장갑은 있는데. 야, 여기서 뮤직비디오 찍어도 되겠는데?
어느 날 난 조금 낯선 곳에 눈을 떴지.
이거 몰라? 아, 뭐야.
아니, 내가 일하다가, 내가 집에서 한 5분 거리에서 일하잖아?
야, 너 이거, 어, 어,
<laughs> 그러다 보면은, 그 초등학교, 중학교 같이 나온 애들이 되게 많이 와.
어, 어,
한 번도 안 왔었는데, 중학교 때 <laughs> 같은 반이었던 남자애인데 내가 완전, 몰라, 며칠 사귀었는지도 모르겠어.
어, 어,
진짜, 진짜 잠깐 사귀었거든? 야, 여자친구랑 같이 온 거야.
어,
사람이 살짝 달라져서 못 알아볼 뻔했지만 나는 잘 알아보니까, <laughs> 어, 아, 걔구나.
응, 응, 어, 어, 어,
아, 살짝 피식 웃고 있었다? 근데 <laughs> 내가 걔한테 진짜, 진짜 trash 짓을 했거든?
어,
나 중학생 때 그런 게 있었어.
어,
남자친구들 사귀면 진짜, 진짜 쓸데없는 거에 정 떨어지고 진짜 정팍식 막 이런 게 있었거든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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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몰라, 이틀인가 3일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. 그,
야, 그거는 사귀었다고 표현할 수가 없어.
그 시간 안에 너에게 정이 팍 떨어져 버렸지 뭐야.
어, 어. 왜 떨어졌는데?
걔 걸음걸이와 <laughs> 걔 그 특유의 걸음걸이가 있거든? 그거 뭐 개정 떨어지는 거야. 그거,
아니, 어떻게 하면 걸음걸이 때문에 정이 떨어져?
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걸었어.
아, 뭔지 알아. 근데, 야, 근데, 야, 아니, 이거 진짜 초등학교 때 남자들 이렇게 걷는 애들 있었어.
그게 살짝, 뭐, 예민한?
그거 심리적인 그 감각이 예민한 애들이 그렇대.
어어. 어어어, 맞아, 맞아.
약간,
그래서 내가 <laughs> 좀 미안하다고 헤어지자 했지?
응,
헤어진 다음이 진짜 trash야. 길 지나가다가 당연히 같은 동네 사니까 보잖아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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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막 하교할 때 마주치잖아?
이러고 막 또 이렇게 가다가
내 인성에 문제 있어? <laughs> 미친놈이네, 내가.
아, 진짜 진짜 고멘나사이. <laughs> 진짜 걔가 그때 느꼈을 거야. 진짜 내가 개 사이코 새끼랑 사귀었었구나.
<laughs> 어.
아, 진짜 감사하다 헤어져줘서 이렇게 생각했을 거야. 그때의 인성 터진 나 미안해.
쓰레기 주는 거야?
아, 네.
네.
와.
쓰레기 있으세요? <laughs> 저한테 주세요.
어우, 대단하다.
와, 맨발로 가시네.
<laughs>
대박.
저분들이 이제 고인물.
응. 우와. 나도 중학교 때 만만치 않은 쓰레기짓 많이 하고 다녔어. <laughs> 지금 인간 쓰레기 <laughs>
혹시 여기 들어갈래? <laughs> 혹시 우리 여기 들어갈래? 조금 작긴 하지만.
인간 쓰레기 두 명이 쓰레기를 줍고 계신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.
Oh, shit! 비타민이네?
뭐야? <laughs> 야, 저기 나무젓가락. 이게 뭐야? 야, 누가 여기다가 요술을 밀어놨어.
아니, 야, 씨, 누구 묻어놓은 거 아니야?
그니까.
누구 묻어놓은 거 아니야? 임스. 아, 씨발! <laughs> 나 지금 똥 세 번째야.
누가 여기서 밥을 드셨어? 야, 똥 앞에서 밥을 드셨네.
아, 아니야.
비위도 좋으셔라.
밥 먹고 똥을 싼 거지.
아, <laughs> 씨. 아니, 뭐야, 부엌이랑 화장실이 같이 붙어있어? <laughs> 다용도실이야, 뭐야.
사나, 미안해. 거미, 거미! 아니, 내가 분명히 털었는데 다시 이렇게 줄 타고 올라오고 있어. 멧돼지를 건드리지 마세요. 야야야, 내 남자친구한테 배웠거든? 멧돼지가 나올 때 어떻게 해야 되냐? 실제로 남자친구 이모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소리가 있는데, 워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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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 이제 집까지 걸어가야 된대. 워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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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워. 다시 맞아. 아니야, 그게 맞아. 열쇠 우리 찾으면 뭐 주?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이거 이런 식으로 피싱? 아니겠죠?
야, 이거 어디야? 무덤에 묻힌 사람이잖아, 이거. 아, 힘들어. 힘들어요, 슬슬.
어금니 빼고 먹어야 되는데.
이거는요, 제가 집에서 깎아온 배고요. 원래 등산할 때 이런 수분기 있고 단 과일이 최고인 거 알지?
우와, 뭐야?
이건 감태김밥이에요.
미쳤다.
너무 계란을 많이 먹었어.
밥이 없는데?
응.
얘 원래 밥이 없나 봐. 거기는 밥을 안 해주나 봐.
밥이 있잖아. 밥이 있는데 뭘 자꾸 밥이 없대? 진심으로 하는 소리였어? 응. 살짝 소리 걷는데 내가 그냥 먹어버렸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1분만 더 있어야지.
자, 다시 출발했어요.
야미.
와, 다 새야.
<laughs> 진짜 깜짝 놀랐어.
위에 투자하지 못하면 그 사람은 돈 많은 <laughs> 거렁뱅이일 뿐이다.
거렁뱅이.
It's you.
Now.
네, 오늘은 저희가 등산을 하면서 한번 쓰레기 주우는 걸 해보았는데요. 얼마만큼 모았죠? 꽤 많이 모았습니다.
거의 90% 모았어요.
그래도 생각보다 쓰레기가 그렇게까지 많진 않았어. 그치?
맞아. <laughs> 맞아. 맞아. 아, 괜찮아, 괜찮아.
어쨌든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.
진짜 이 시간이에요?
지금이 몇 시니?
<laughs> 4시 29분.
어, 예.